대통령님 이제 병실에서 출발하신 것 같아요. 예, 저분이 마지막에 나오시는 분이 지금 나오시고 계시는데, 예, 걸어 나오시고 계시는데, 여기 사이카는 아직 탑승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이카는. 네, 대통령님은 병실에서 출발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91번째 병원 치료받고 이제 나오시려고 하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치료는 잘 받고 가시는지요? 식사는 하고 맛있게 하고 드시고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대통령님 나오시나 봅니다.
요새 광고가 점점 길어지는 것 같아요.
이분들이 사이카 탑승하고 계시죠.
예전에 좀 짧게 나왔었는데 점점 길어져서 저 또한 보다가 말 건가
예, 사이카에 탑승하고 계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나오시는가 봅니다. 대통령 나오시나 봐요. 예, 예.
그래요?
예, 이제 나오시는 중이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이카가 준비하는 거 보니까 대통령이 이제 출발하는 하우스가 됩니다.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이제 나오시고 계시나 봐요. 예, 준비하세요. 예, 이분들도 이제 차에 탑승했고, 우리 저기 사이카도, 예, 우리 저 경찰분들도 사이카에 탑승하셨고, 정보관님들도 다 대기하고 계시고 이제 나오시는 중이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아이고 가슴이 아프네요. 또다시 다시 또 되돌아가신다고 생각하니까, 예, 가슴이 먹먹하고 막 가슴이 떨리고 그렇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하루빨리 석방기원, 건강기원 지켜주십시오. 우리 대통령님을 지켜주십시오. 저기 차량이 저기 나오는, 예, 아까 저기 저 본관 앞으로 차량이 지나갔는데 경광등 끄고, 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경광등 끄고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본관 앞으로 지나간 것 같아요. 제가 얼핏 보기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타고 가시는 차량이, 예, 경광등 끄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은 따로 계시죠?
예, 저기 대통령님 나오신다. 경광등 끄고, 예, 경광등 끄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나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91번째 병원 치료받고 지금 나오고 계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지금 나오고 계십니다. 6시 48분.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네, 6시 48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지금 조달청 앞으로 지금 좌회전해서 잠시 멈춰 서 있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기원 석방기원. 네, 박근혜 대통령님 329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시 또 되돌아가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예, 경광등 끄고 지금 나가셨는데 48분에 나가셨는데 조달청 앞에 지금, 예, 차량이 막혀서 차량이 밀려서 지금 서 계십니다. 네, 여기서 좀 서 계셨어야 되는데 조달청 앞에 지금 한참 서 계시네요. 예. 네, 여러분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또다시 또 서청대로 되돌아가고 계십니다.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지켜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예, 이제 가셨습니다. 우리 대통령님. 예, 아우, 안녕하세요.
아, 벌써 시작했어요?
어머나, 어떻게 지금, 예, 가셨어요.
가셨어?
예, 방금.
아하,
아이고, 조금만 일찍 오시지. 한 1분만 일찍 오시지. 아유, 방금 가셨어요.
아하, 어떻게, 지금 몇 시인데?
48분에. 지금 6시 50분인데 오늘 좀 일찍 가시네요.
7시도 안 됐잖아요. 응,
4시, 한 50, 5시 1분쯤에 들어오셨는데, 예, 지금 좀 일찍 나가시네요.
응. 아, <laughs>
아유, 어떻게 우리 선구자 방송님 이제 오셨는데.
아니, 내
네네.
예.
핸드폰을 잊어버렸나 봐요. 좀 신호 좀 한번 넣어봐.
네네, 신호 보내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이고, 우리
혹시 저기다 두고 오신 거 아니에요?
글쎄,
화장실에.
화장실에,
화장실에는 안 가져갔었는데.
그리고 가방에 한번 찾아보세요. 예, 예. 아우, 아우.
계속 있었는데, 저쪽에 앉아있는데 거기다가
아, 저기 그러면 저기 벤치에. 예, 잠깐만요. 벤치에.
벤치에
네. 아이고, 좀 일찍 나오셨네요. 우리 대통령님께서. 아우, 예.
그러게. 아유, 저는 7시 넘어서 나가실 줄 알고, 예, 인근에서 바로 오긴 했지만은,
예. 7시 넘어서도 나오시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일찍 가시지? 예. 네.
너무 늦었네. 아, 저기 있네, 뭐가 하나.
아, 핸드폰 저기 있네.
저거 아니에요?
예, 있어.
여사님? 저거 같은데?
요즘은 남의 핸드폰 안 가져가요. 가져가면은, 그 신호, 위치.
아이고, 그래서 누가 안 가져갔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예.
그래서 누가 안 가져갔어.
예, 핸드폰 요즘은 가져가면 위치 추적이 되기 때문에 가져가면 큰일 나요. 남의 거.
아, 그래요?
예.
조심해야 되겠네.
아유, 다행이다.
<laughs> 조심해야 되겠네.
예, 우리 여사님 핸드폰 잊어버렸다고 근데 찾으셨습니다. <laughs> 네.
어디 가서 뭐나 좀
아니, 우리 선구자 방송님 <laughs> 어떻게 대통령 가시고 난 다음에 나오셔가지고, 예.
아유, 너무 서운하네요. 우리 행운방송 오늘도 우리 또 대통령님, 오고 가시는 일에 또 방송으로 또 국내외에 알리는 역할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예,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또 이 일에 또 이렇게 뜻을 가지시고 이렇게 앞서 행해 주시는 일에 오히려 여기 행운방송이 선구자네요.
아, 예. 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니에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과찬의 말씀이에요. 저는, 예, 박근혜 대통령님 너무, 예.
먼저 이 일을 또 행해 주시니까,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염려하시는 분들에게 다소나마 이렇게 또 안부를 또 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마워하고 감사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고, 이참에 빌어서 말씀을 드리면 박근혜 대통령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의, 국민 여러분의 관심사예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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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관심사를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느냐면은 서신과 엽서를 통해서, 우리가 뭐 핸드폰 연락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SNS를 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서신이나 엽서는 전부 구치소로 통해서 이렇게 배달이 되기 때문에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꼭, 예, 그 일에 동참을 해주시는 게 무엇보다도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큰 힘이 된다라는 것을 주지를 하고, 그 안 보내신 분들 또는 보내신 분들은 또 매일같이 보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엽서, 예. 네. 네. 예. 네.
그리고 또 뭐 주마다 이렇게 정기적으로 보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으니까 우리 5천만 국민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셨던 약 1570만 명 정도가 돼요.
네. 아, 예.
예, 그 중에 한 10% 정도인 한 150만 명이라도 이 일에 동참을 한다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나마 지금 힘이 빠지고 또 많은 관심도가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 국민적인 어떤 그런 엽서나 서신 보내기에 동참해 주신다면 크게 힘을 얻고, 이제 곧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될 수 있는 그 날이 지금 점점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11월 3일인가 언제라 그러죠?
아, 그 날짜가 언제죠?
예,
11월 3일?
11월 3일인가 언제라 그러는데 지금 굉장히 유력하게 당선 가능성이 지금 예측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얼마 안 남았네요. 예. 네. 아,
미국 쪽의 그 좌파 언론들은 뭐 그렇지 않다라고 이렇게 계속 여론조사를 그 바이든 쪽이 높게 나오는 걸로 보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쪽도 우리나라처럼 조작된 여론조사가 그 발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예, 그런 거에 그 미국 국민들이 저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트럼프 대통령을 여전히 신뢰하고 지지하고 있는 그 분위기가 저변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그 좌파 언론에도 어떤 그 현혹되지 않고 이번에 분명히 또 트럼프 대통령을 또 당선시키는데 기여하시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될 걸로 보여지는데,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되면서 이 대한민국 또 한반도 중공 이런 연계 그 고리에 있는 이 영역들이 어떤 그 변화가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재선이 되고 난 이후에 또 박근혜 대통령에게도 어떤 좋은 어떤 소식이 또 기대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많이 기대고 있잖아, 예, 우리 국민들이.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이 지금 뭐 병원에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그 치료차에 이렇게 나오고 계시지만은 어쨌든 심신이 약해지셨을 이런 때에 우리 국민들이 엽서나 서신 보내기에 또 특별히 우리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하는 1, 2, 3, 4차 엽서까지 나왔으니까 이왕이면은 우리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해서 보급하고 있는 이 엽서 보내기에 많이들 좀 참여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우리 선구자 저기 행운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아, 네. 네. <laughs> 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구자 방송님.
네.
네. 선구자 방송 대표님도, 예, 항상 우리 대통령께 엽서 보내기 운동, 예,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엽서 보내실 분들은 선구자 방송 그 들어가셔서 그거 밑에 설명서 안에 보면 있거든요. 그래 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국회의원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여러 가지로 힘드실 텐데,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엽서라도 보내드리고 편지라도 보내드리면은 대통령께서는 그게 큰 힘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네. 네네. 네. 네, 그럼요.
예, 저도 이제 집에 가서 좀 엽서도 쓰고 편지도 자주, 자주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사님 고생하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동지님은 늦게 오셨네요.
네.
조금 전에 막 떠나셨어요.
예, 오늘 바쁘셨나 봐요.
아, 예.
아, 아우.
뭐 일이 꼬이네.
예, 일찍 들어가셨어요, 오늘.
그러니까, 나는 또 될 줄 알고
아유.
조금 전에 막 떠나셨어요.
네네네.
그랬다 가더라고. 저 가다가,
예.
6시 48분에 나가셨어요. 6시 48분에. 예.
나 지하철 도착했을 때 갔었네.
아유. 오늘은, 예, 5시 1분에 들어오셨는데, 6시 48분에 나가셨습니다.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또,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부랴부랴 오셨는데, 급하게 오셨는데, 일찍 나가셔서, 예, 못 뵈서 인사를 못 드리고 해서, 아유, 아쉽네요. 우리, 동지님께서. 예, 그래도 또, 마음속으로 또 방송 보시고 또 인사하셔도 되고, 예, 또 다음에 목요일 날 또 오시니까 그때 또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김원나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운방송. 여러분, 김원나님, 또 끝까지 간다님, YY님, 이현중 세탁님, 네, 아공님, <clears throat> 이간의 이영숙님, 길순님, 네, 또 우리 또 행운방송 또 찾아주신 우리 대통령님께 인사드리러 오신 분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김경도님, 말구리님, 또, <clears throat> 예, 오늘은 또 이강우님이 마음의 소리님, 네, 오늘은 1번 타자로 이강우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네, 대통령님은 91번째 병원 치료받고 6시 48분에 좀 일찍 나가셨어요. 가셨고, 네, 오늘로써 옥중투쟁 아직도 인신감금 되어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1299일째입니다. 네, 여러분, 네, 또 뵙겠습니다. 또 우리 대통령님은 또 목요일날 또 병원에 오십니다. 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